왜 비 와서 어떡해? 어머, 응? 우리 모모 서운해서 어떡하나 못 나가가지고, 그지? 눈빛이 굉장히 서운하구만. 응? 어우, 무서운. 아니, 삼순이 언제 왔어? 응? 야, 삼순이 너 언제 왔어? 아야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아, 또 질투는 많이 해요, 아주 그냥. 삼순이랑 좀 놀아줘야지, 그래도. 그지? 아이, 형이 말하는데, 진짜. 야, 저 삼순이 뽕알 봐, 저거. 어머, 저 삼순이 뽕알 봐봐. 야, 땅콩. 저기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. 그지? 야, 뭐하냐, 쟤는. 아, 배 튀어나온 거 봐, 저거. 아, 진짜 대단하다. 삼순이, 삼순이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. <laughs>
지금 왜 내 말이에요?
사무장님 개 그리 같이 한 마리.
귀엽지?
8마리가 났다는데.
진돗개랴.
아니야, 동생 생겼네? 마하? 마하 안녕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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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고, 좋아. 반가워. 마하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마하도.
아이고, 뭐 잤어? 왜? 갔다 왔어. 자. 아이고, 할 게 많다 오늘. 삼순이도. 잤어, 삼순이. 아이고, <laughs> 알았어. 아이고, 진짜. 얘는 나 볼 때마다. 어? 왜? 때려줘?